넓은 복층을 보유하고 있는 신축빌라를 찾으시나요? 오늘의 집은 복층의 면적만 넓은 게 아니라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 또한 다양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총 5대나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안방에는 드레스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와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까지 제공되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선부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한 개동 5개 층, 총 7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투룸부터 3룸, 그리고 복층 세대까지 구조도 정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한 개 층을 혼자서만 사용하는 복층 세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선부역이 있어서 서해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고요. 서안산 IC도 가깝습니다. 고속도로 진입도 수월해요. 그리고 초중고, 학군도 우수하고 병원부터 은행 등 다양한 생활시설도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주차장부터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주차장은 1층 필로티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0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합니다. 천장 곳곳에 CCTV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공동현관에는 로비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주차장까지 살펴봤으니까요. 이제 위로 올라가서 본격적으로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실의 바닥은 상당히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 자체는 테라조 무늬가 들어가 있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보면 총 3칸인데 가운데 오픈형 매립장이 준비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챙기는 간편한 물건들 놓기 아주 좋고요. 하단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불투명 유리라서 내부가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3연동 슬라이딩 타입입니다. 자, 그럼 전실을 이렇게 살펴봤으니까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실 면적은 폭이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닥은 거실뿐만이 아니라 집안 모든 공간 일관성 있게 광폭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쪽 벽면에 전부 다 TV선을 꽂을 수 있는 콘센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TV 설치하고 소파 입주자분들 취향대로 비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그렇죠. 한쪽 벽면은 wainscoting이고 반대쪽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 조명을 살펴보면 매립등부터 라인 조명 그리고 간접등까지 상당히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어요. 창가 쪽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폭이 상당히 널찍한 거실 옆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확실하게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요. 면적이 굉장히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싱크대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요리는 3구 전기 쿡탑으로 하시면 되고 그 위쪽으로 후드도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 넉넉하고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편하게 설거지도 하실 수가 있어요. 창문 있으니까 뭐 환기 걱정도 전혀 없고요. 냉장고 자리도 여유가 있잖아요.
네.
지금 여기 아직은 설치가 안 되어 있지만 입주하시면 비스포크 3단짜리 냉장고 있잖아요. 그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아, 기본 옵션도 아주 충분하네요.
옵션 좋은데 옵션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위쪽 천장을 보면 주방 공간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있으니까 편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방 옆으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면적이 상당히 넓죠?
정말 넓어요.
네, 그렇죠.
거실 보는 것 같아요.
오늘의 집 메인 룸입니다. 메인 룸이 볼거리가 정말 다양해요. 일단 창가 쪽 여기를 살펴보면 테라스가 있어요.
아니, 커튼 뒤에 테라스가 숨어 있었네요.
네, 테라스 한번 쭉 보시면 밖에서 뭐 답답한 일 있으시거나 할 때 나오셔서 기분 전환하기에 딱 좋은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테라스뿐만이 아니라 옆에 한쪽에는 드레스룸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도 굉장히 널찍한데요?
여유 있죠.
네.
시스템 선반을 놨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여유 있는 면적입니다. 그리고 서브 욕실도 있어요. 자, 서브 욕실은 뭐 완벽한 정방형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반다리 세면대와 샤워기, 그리고 거울장과 수납장 있고 변기, 그리고 매립형 휴지걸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구성이 정말 알찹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아까 말씀 안 드렸죠? 천장에 에어컨 있는 거.
네.
에어컨 당연히 있고요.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자, 메인 룸에 위치한 다용도실답게 여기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아, 정말 넓어요.
정말 여유 있고요. 주방 공간에서 비스포크 냉장고가 기본 옵션이었다면 여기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와, 옵션이 가득하네요.
옵션 진짜 좋죠. 바닥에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네.
뭐 세탁실로 활용하시면서 창고로 쓰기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볼거리가 다양한 첫 번째 방까지 살펴봤고요. 다시 쭉 거실을 지나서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공간 분리도 참 잘 돼 있네요.
그렇죠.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바닥 반듯하고 여유 있는 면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금 조금 아까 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안방이 저 멀리 떨어져 있고 나머지 중간방 두 개가 붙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부부 침실을 조금 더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여기 벽지색은 위아래 차이를 뒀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모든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네요.
그렇죠. 공간마다 다 있죠. 자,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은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폭도 제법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되게 아늑한 것 같아요. 색감이. 변기 옆쪽으로 반다리 세면대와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에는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샤워기, 그리고 두 개의 코너 선반도 함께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넓으면서도 참 알차네요.
그렇죠. 자, 이번에 보실 곳은 하부층의 마지막 공간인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면적이 제법 됩니다.
뭐 넓어요.
전혀 좁은 느낌이 없어요.
네.
그리고 모든 공간에 에어컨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당연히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세 번째 방에는 옵션이 하나가 또 있어요.
하나가 더요?
네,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근데 수납 공간이 굉장히 커요.
네.
뭐 겨울옷부터 이불까지 한 번에 비치를 해 수납을 하기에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부층 전부 다 살펴봤고요. 계단 통해서 상부층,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은 면적이 굉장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넓어요.
길이가 10m가 조금 넘으니까요. 상당히 여유 있는 복층이에요. 계단 옆쪽에는 월 패드 있어서 뭐 외부인 호출했을 때 신원 확인도 가능하고요. 뭐 넓은 만큼 진짜 입주자분들 취향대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층고도 높아서 웬만한 성인 남성분들 이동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조명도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안산시 선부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의 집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4억 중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